안녕하세요. 시나공 N1 단어장 아, 저자 이규환입니다. 아, 오늘 day 열여덟 번째입니다. 자, 일 번부터입니다. 追求, 추구, 아, 구명. 자, 이건요, 아, 깊이 연구해서 밝힌다는 얘기죠. 이게 구명이라는 게 구명이 자, 깊이 연구해서 밝힌다는 얘기입니다. 자, 주로 이제 진리라든가 혹은 학문 추구로 쓰이죠. 진리나 학문이라는 거. 아, 빈출표현입니다. 真理を追求する, 진리를 추구하다. 医学的な追求입니다. 의학적인 구명. 科学的に追求する, 과학적으로 추구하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의어가 究明 구명. 자, 구명이네요. 그럼 깊이 연구하여 밝힘이지요. 또 유의어 追求. 자, 추구인데요. 근데 뉘앙스가 틀립니다. 요건요, 행복이나 혹은 이윤 추구지요. 행복이나 이윤 추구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우리 유한자가 여기에요. 자, 쫓을 추지요. 이건요, 구할 구자지요. 자, 뭐냐면은 행복은요, 그러니까 누구나 쫓고 구하는 거 아닙니까? 누구나 바라지요. 아, 이게 求める니까 어, 잠시만요. 이게 이제 求める. 자, 求める입니다. 자, 이게 구하다 바라다지요. 그럼 행복이라는 건요, 누구나 쫓고 어, 바라는 거 아닙니까? 또 이윤. 자, 기업은요. 자, 기업은요, 어느 기업이나 이윤을 자, 쫓고 바라지요. 됐죠? 자, 예문 나왔습니다. 幸福を追求する, 행복을 추구하다. 자, 또 한 개 추가합니다. 자, 利潤. 자, 利潤이요. 자, 이윤. 자, 利潤の 아, 追求까지요. 그럼 이윤 추구란 얘기죠. 음. 아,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追求. 어, 발음이 똑같습니다. 자, 해석이요. 어, 추급이 아니라 해석은요, 추적, 추궁이지요. 자, 이건요, 어떤 범인이나 행방의 추적이지요. 자, 두 번째, 아, 죄나 혹은 책임의 추궁이라는 거. 음, 좀 약간 마이너스 안 좋은 뉘앙스네요. 자, 빈출표현입니다. 犯人を追求する, 범인을 추적하다. 行方を追求する, 행방을 추적하다. 余罪を追求する, 여죄를 추궁하다. 責任を追求する, 책임을 추궁하다. 아, 그 다음에 유의어입니다. 追跡, 추적, 質問, 힐문. 이게 힐문이요. 어, 따져 묻다겠죠? 따져 묻는다. 음. 자, なじる, 힐문. 자, 힐문하다. 그럼 따져 묻다겠죠? 또 힐책, 힐책은요, 따져서 뭡니까? 꾸짖다겠죠? 여기 꾸짖을 책이니까요. 유한자니까 자, 따져서 어, 꾸짖다. 자, 그 다음에 어, 追求가 총 세 가지인데요. 이거 세 가지 너무 중요한데, 아, 이건 주로 이제 어, 문맥이라든가 혹은 용법에 딱 좋은 문제입니다. 왜냐면요, 이제 문맥상, 여기 문맥상 자, 추구인데 그럼 추구가 두 개였죠? 그럼 두 개 뉘앙스를 모르시면 안 됩니다. 자, 보기에 두 개 다 나올 겁니다. 음. 자, 용법도요. 쯔큐가 총 발음이 세 가지인데요. 자, 용법에 딱 좋은 문제입니다. 아, 그 다음이 팔 번 当該 해당 그. 자, 해석이 이게 당해가 아니라 해석은요 해당이죠. 해당 그입니다. 아, 근데 이거 뉘앙스를 하셔야 돼요. 이건요. 자, 그것과 관계가 관계가 있음 그런 얘기죠. 그래서 주로 여기 자, 当該 명사라는 거 뒤에 する가 올 수 없습니다. 아, 뒤에 する 못 옵니다. 자, 当該 명사지요. 어, する가 올 수 없습니다. 음. 자, 빈출편입니다. 当該部署 해당 부서, 그 부서. 이게 어떤 뉘앙스입니까? 어떤 일을 어떤 일을요 처리하는 부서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일과 관계가 있음 그런 얘기예요. 또 当該職員 해당 직원이죠. 자, 어떤 일을 담당하는 직원 그런 뉘앙스입니다. 어떤 일과 관계가 있음 그런 얘기입니다. 저 当該官庁 해당 관청인가요? 그럼 어떤 일이나 혹은 사건을요 담당하고 관리하는 관청 그런 얘기입니다. 자, 当該事件 해당 사건이요. 자, 해당이 두 가지인데 이게 해당이죠. 해당입니다. 이건요. 자, 조건에 딱 들어맞음 그런 뉘앙스입니다. 자, 예문 나왔습니다. 当該者 해당자, 当該事項 해당 사항이죠. 또 이거 이거는 뒤에 어, 명사 혹은요. 자, する 어, 두 개 다 되죠. 그래서 해당하다. 자, 該当 어, する까지 외우셔야겠네요. 어, 그 다음은요. 십삼 번입니다. 問屋, 問屋 도매상이요. 음. 자, 빈출편입니다. 問屋から仕入れる 도매상으로부터 매입하다죠. 자, 그 다음에 소와 問屋が卸さない. 이게 卸す가 도매하다인데요. 卸す가 도매하다인데, 자, 그렇게는 도매상이 도매하지 않는다. 이게요, 엿장수 마음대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 다음에 자, 동의어입니다. 卸屋 도매상이요. 卸商 도매상. 자, 주의점이 어, 우리 이게 問라는 게 묻다지요. 자, 問우가 묻다인데, 근데 자, 명사는요 問인데요. 자, 명사가 問인데 問이 問인데, 자, 주의점은 問屋가 아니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왜냐면요, 어, 도매상들은요 어때? 통 크게, 아, 통 크게, 자, 대량으로 매매하지 않습니까? 통 크게, 통입니다. 통. 자, 그 다음에 반대말은요 小売商 소매상이죠.
어, 그 다음에 십사 번입니다. 나애기, 묘목. 자, 묘목이요. 어, 여기 용법에 보시니까 아, 자랐을 때, 자랐을 때요. 큰 나무가 되는 어린 모지요. 자, 다 자라면요, 큰 나무가 됩니다. 자, 그런 모가 나애기라는 거. 자, 빈출편입니다. 나애기요 소다테루, 묘목을 기르다. 나애기요 우에루, 우에를 심다죠. 묘목을 심다. 자, 유의어입니다. 왁가기, 어린 나무지요. 또 나의, 어, 모가, 어린 모가 두 개거든요. 나의, 자, 나의문요, 모종인데, 자, 어린 모인데, 근데 이건요, 뉘앙스가 다르죠. 자, 뭐냐면은 다 자라도요, 다 커도 나무가 되지 않는 작은 어린 모지요. 됐죠? 다 자라도요, 나무가 안 됩니다. 자, 그런 모는요, 나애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예문 나왔습니다. 토마토노 나에, 토마토 모종이죠. 어때? 토마토요? 다 자라도요, 큰 나무가 안 됩니다. 자, 이게 모가 두 개인데, 어, 이거 암기 팁이요. 자, 나애기 묘목인가요? 자, 묘목은 어리지 않습니까? 나 애기야, 나 애기. 자, 또 하나, 나애가 뭐지요? 자, 뭐니까? 자, 모는 어리지 않습니까? 나 애야, 나 애, 모종이요. 이렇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이 아, 십육 번입니다. 나야, 헛간, 나야. 음. 자, 빈출편입니다. 나야니 시마오, 헛간에 넣다겠죠? 나야까라 다스, 헛간에서 꺼내다. 자, 이제 동의어가 모노오키입니다. 모노오키. 자, 물건을 두는 곳이겠죠? 헛간. 또 쿠라, 창고고요. 자, 참고사항인데 원래 납은요, 납은요, 가장 기본이 노죠, 노. 노입니다. 자, 가장 기본이 노겠죠? 노제, 납세. 자, 근데 언제, 언제 납쓰냐? 언제, 언제 납쓰냐? 자, 두 개입니다. 낫또구, 납득이지요. 자, 또 하나, 먹는 낫또. 자, 낫또 요거요. 써보겠습니다. 자, 먹는 낫또 있죠? 이때가 낫츠죠. 낫또, 낫또. 자, 그 다음에 난. 자, 언제 난이냐? 이걸 외우셔야 됩니다. 난도, 난도는요. 자, 창고를 쓰는 방이죠. 방은 방인데 어떤 방이야? 어떤 옷이라든가 혹은 자, 가구 등을 넣어두는 방이지요. 자, 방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야. 아, 나의 암기 팁인데요. 옛날에 이도령이 이제 헛간에서, 자, 헛간은요, 좀 어둡지 않습니까? 또 아무도 안 보죠. 그래서 헛간에서 이제 춘향이 손을 딱 잡으려고 하니까, 자, 춘향이 하는 말이, 야, 너 왜 이래요? 이 손 나야? 이 손 나야? 어디에서요? 헛간에서. <laughs> 나야. 아, 그 다음에 자, 십구 번입니다. 마바유이. 자, 눈부시다 혹은 두 번째가 눈부실 만큼 아름답다는 얘기죠. 음. 자, 빈출편입니다. 마바유이 타이요. 자, 눈부신 태양이지요. 자, 마바유이 히카리입니다. 눈부신 빛이지요. 자, 두 번째 마바유이 호도 우츠꽃입니다. 자, 눈부실 정도로 아름답다지요. 자, 동의어 마부시입니다. 마부시 눈부시다. 혹은 두 번째 눈부실 만큼 아름답다지요. 어, 똑같네요. 자, 메자마시도 눈부시다인데 이건요 뉘앙스가 틀립니다. 이건 정말 눈부신 게 아니라 놀랄 만큼 훌륭하다 그런 뉘앙스입니다. 자, 밑에 예문 나왔죠. 메자마시 교세키입니다. 눈부신 업적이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마바유인데 이거 암기 팁이요. 아니 제가 이제 눈 부셔서 눈을 못 뜨니까 자, 상대방이 하는 말이 여기 마가 여기 마가 눈목자가 마거든요. 야, 눈 좀 뜨고 눈 좀 뜨고 나 좀 봐유. 마바유 마바유이. 아, 그 다음에 아, 이십일 번입니다. 미소보라시 초라하다 볼품없다. 자, 여기 용법에 보시면요. 이제 미리에서 파생된 형용사가 있거든요. 자, 미로 시작하는데 근데 아, 이 형용사들은요. 자, 일 분데 이 형용사들은 아, 다 보기에 안 좋다 그런 뉘앙스예요. 좀 부정적인 의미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가장 기본이 미소보라시 초라하다죠. 자, 또 한 개, 어, 또 미니꾸이. 자, 미니꾸이요. 이건요. 자, 미니꾸이. 자, 뭡니까? 보기 흉하다, 추하다, 못생기다죠. 추하다, 못생기다. 또 하나, 자, 미또모나이. 자, 미또모나이요. 이건요. 자, 꼴사납다, 꼴불견이다. 어, 요거 세 개 외우셔야지요. 자, 세 개 공통은 다 뭡니까? 아, 보기에 안 좋다 그런 뉘앙스죠. 음. 자, 빈출편입니다. 미스보라시 이해입니다. 자, 초라한 집이겠죠? 미스보라시 후쿠소, 초라한 복장, 미스보라시 카코, 초라한 모습이네요. 유의어입니다. 아와레다, 자, 가엽다, 불쌍하다. 두 번째가 초라하다, 비참하다죠. 자, 반대말은요. 스바라시. 또 하나 립바다, 훌륭하다죠. 어, 너무 쉬운 거죠. 음. 자, 이제 미스보라시의 암기 팁인데요. 자, 나의 초라한 모습을, 나의 초라한 모습을요. 누가? 나의 짝사랑 미스김이 볼라. <laughs> 자, 미스김이 볼라. 미스보라시. 아, 어, 그 다음은요. 어, 이십삼 번입니다. 나고야까다, 온화하다, 부드럽다죠. 이것도 뉘앙스를 아셔야 돼요. 온화하다가 두 개거든요. 자, 근데 어떤 뉘앙스냐? 어, 사람과 사람이 만드는 이런 자, 기분 좋은 상태 혹은요. 자, 좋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언제 쓰여? 사람이 관여할 때만 쓰이지요. 됐죠? 자, 빈출편입니다. 나고야까나 훈이키, 부드러운 분위기.
나고야카나 카테, 부드러운 혹은 온화한 가정이죠. 자, 나고야카나 애가 오죠. 온화한 웃는 얼굴이요. 자, 나오네요. 오다야카죠. 오다야카, 온화하다. 어, 해석은 같지만 근데 뉘앙스가 틀립니다. 온화하다, 평온하다, 잔잔하다, 뭐 차분하다. 자, 어떤 뉘앙스입니까? 자, 기복이 적고요. 자, 기복이 적고 안정된 상태라는 거 아셔야 돼요. 됐죠? 이건요, 사람 혹은 어떤 일에도 쓰이지요. 자, 두 개 다 쓰입니다. 자, 예문 나왔습니다. 오다야카나 히도가라, 온화한 인품. 오다야카나 지다이, 평온한 시대. 어때요? 다 안정됐지 않습니까? 자, 또 한 개 추가. 오다야카나 우미. 이건요, 잔잔한 바다겠죠? 어때요? 자, 기복이 적고 안정됐지 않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입니다. 하카루, 재다, 측정하다. 길이, 깊이, 면적, 체적에 쓰이겠죠? 어. 자, 빈출표현입니다. 어, 쿄리오 하카루, 거리를 재다. 멘세키오 하카루, 면적을 재다. 자, 후카사오 하카루죠. 그럼 깊이를 측정하다, 재다겠죠? 이거 하카루 시리즈가 너무 중요한데요. 자, 하카루가 어, 다섯 개가 더 있거든요. <laughs> 자, 보니까 한자를 보니까 이 한자가 자, 중량의 량이지요. 량이지요. 언제 쓰요? 자, 무게나 양을 재다지요. 자, 두 번째 하카루입니다. 자, 이 한자는요, 시계 혹은요, 계산의 계자 아닙니까? 자, 계산의 계니까 주로 수량이나 혹은 시간을 재다죠. 자, 이 한자는요, 도자입니다. 도모. 이게 도모의 도기 때문에 언제 쓰요? 자, 도모하다. 자, 꾀하다, 도모하다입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자, 편의. 자, 뱅기. 자, 뱅기입니다. 자, 뱅기오 하카루까지요. 그럼 편의를 도모하다겠죠? 자, 그 다음에 하카루. 자, 우리 이 한자를 보니까 음모, 음모의 모자입니다. 자, 언제 쓰요? 나쁜 일을, 나쁜 일을 꾀하다, 기도하다, 음모하다죠. 자, 마지막이요. 어, 이 한자는요, 어, 자문. 자, 자문의 자자이기 때문에 자, 의견을 묻다, 의견을 자문하다, 상의하다죠. 음. 자, 너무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은요, 어, 이십팔 번이네요. 하구라카스, 얼버무리다. 됐죠? 얼버무리다. 어, 이거는요, 흐지부지. 자, 흐지부지 얼버무려 넘기는 것입니다. 자, 빈출 표현이요. 하나시오 하구라카스, 말을 얼버무리다. 시츠몽오 하구라카스, 질문을 얼음얼음 넘기다. 고따에요 하구라카스, 대답을 얼버무려 넘기다.
자, 그 다음은요. 이제 유의어인데, 아, そらす는요. 어, 약간 비슷한데 근데 뉘앙스가 틀립니다. 자, そらす 돌리다, 돌리다죠. 이건요. 완전하게 다른 방향으로 돌리는 겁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자, 話を, 자, 話をそらす면요. 이야기를 돌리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はぐらかす 암기 팁인데요. 어. 자, はぐらかす라는 게 뭐 얼버무려 넘겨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솔직하지 못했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하하, 하하, 내가, 내가 구라 까서 얼버무려 넘겼지. <laughs> 어, 어, 이거를 참, 이거를 넣을까 말까 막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laughs> 몇 번을 고민한 건데. はぐらかす. 아, 좀 그런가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십구 번입니다. 励ます 격려하다. 이건요, 어떤 뉘앙스냐? 현재 침울해져 있는 상태를요, 격려하는 것입니다. 자, 빈출 표현이요. 友達を励ます 친구를 격려하다. 또 子供を励ます죠. 아이를 격려하다. 아, 근데 주의점이요. 이게 기본형입니다. 이게 정중형이 아니라는 거 하셔야 됩니다. 이게 기본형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동의어 力づける 격려하다지요. 또 激励する 격려하다. 자, 격려하다인데 이건 약간 뉘앙스가 틀립니다. 이건요. 자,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자, 더욱더 이렇게 더욱더 힘내게 격려한다는 얘기예요. 자, 현재 어, 힘을 내고 있는데요. 자, 지속 혹은요, 더욱더 힘내도록 격려하는 겁니다. 어떤 침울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말이요. くじく 기세를 꺾다겠죠. 자, 또 하나 삐다까지요. 삐다. 어. 자, くじく. 음. 이제 励ます의 아, 암기 팁인데요. 잘하게, 잘하게, 잘하게 격려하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삼십오 번입니다. 控える 대기하다, 삼가다, 앞두다, 메모하다. 요거 네 가지, 뜻이 네 가지인데요. 자, 네 가지 보니까 다 뭡니까? 뒤로 물러선 느낌이에요. 자, 뒤로 물러서 있다. 자, 빈출편입니다. 楽屋で控える. 楽屋 분장실이죠. 자, 분장실에서 대기하다. 어때요? 뒤로 물러나 있지 않습니까? 자, タバコを控える 담배를 삼가다. 아, 누가 아, 담배를 권했습니다. 한 대 피우라니까 아, 뒤로 물러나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삼가다. 자, 그 다음은요. 어, いっかげつごに控える죠. 아, 요거 미스인데요. 아, 책은요, 맞게 되어 있습니다. 자, いっかげつごに控える 한 달 후로 앞두다죠. 어때요? 시험이 한 달 후입니다. 아직 안 왔잖아요. 자, 뒤로 물러나 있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에 要点を控える 요점을 메모하다. 자, 메모하면요, 어디에 두지 않습니까? 그럼 뒤로 물러나 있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의어 待機する 대기하다죠. 慎む 삼가다, 迫る 다가오다, 書き留める 적어두다. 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자, 書き留め가 이게 바로 등기입니다. 등기. 자, 등기 우편이요. 어, 등기 書き留め. 음. 자, 참고입니다. 控室 대기실이죠. 음. 어, 그 다음에 사십 번입니다. ハラハラ 조마조마, 조마조마. 음. 자, 빈출 표현이요. ハラハラドキドキ 조마조마 두근두근. 자, 두 번째 ハラハラしながら見守る 조마조마하면서 지켜보다. 자, 세 번째입니다. 観衆をハラハラさせる 관중을 조마조마하게 하다. 자, 그다음 유의어입니다. 아, ドキドキ 두근두근이지요. 이건요. 자, 기대, 기쁨 이건 좋은 거네요. 자, 공포, 놀람, 불안, 운동은요. 좀 약간 안 좋은 뉘앙스죠. 이건 플러스입니다. 좋은 거. 이건 좀 안 좋은 뉘앙스죠. 음. 자, 또 있죠. ワクワク. 자, ワクワク요. 이것도 두근두근인데, 아, 두근두근. 또 뭐 설레임. 자, 설레임이요. 음. 요건요. 어, 이건 좋을 때밖에 안 쓰이죠. 자, 두근두근, 뭐 기대, 기쁨, 설레임이요. 음. 자, 안 좋은 건요. 어, ドキドキ입니다. 안 좋은 거 ドキドキ. 왠지 아십니까? 여기 도끼인데, 어, 도끼인데 쌍도끼야. 쌍도끼. 어때요? 무섭지 않습니까? 공포, 놀람, 불안이요. <laughs> 아, ドキドキ. 자, 참고합니다. 아, 気をもむ 마음을 졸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ハラハラ 암기 팁인데요. ハラハラ. 아니, 제가 아니, 잘 못하는데, 아, 자꾸만 ハラハラ 하니까, 자꾸 ハラハラ 하라, ハラハラ 하니까 어때요? 조마조마해져요. 자, 그 다음에 아, 사십팔 번입니다. ひっそり 조용히, 고요히. 자, 빈출 표현입니다. ひっそりとした街 조용한 거리. ひっそりとした森 고요한 숲. ひっそりと静まり返る 쥐죽은 듯이 조용해지다죠. 자, 동의어 シーンと. 자, 조용히 쥐죽은 듯이요. 어, 똑같죠. 자, 근데 어려운 게 아니라 요거 갑니다. 시인. 자, 보니까 시인이요. 어, 시인이 조용히 시를 쓰지요. 자, 또 하나 シーンと. シーンと면요. 신도. 자, 신도들이요. 조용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음. 어, 그 다음에 어, ひっそり 암기 팁인데요. 자, 갑니다. 쉬, 쉬, 소리 내지 마. 조용히. 쉬, 소리 내지 마. 조용히. 휘, 소리. 감사합니다.